어떤 누군가의 선행을 보는 것만으로 질병 예방 및 건강에 도움이 된다? 여러분들은 이 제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실 때로는 누군가가 기부를 하는 것만으로 질투가 나고 시기와 비판, 하고 싶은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실제로 연예인들의 수익은 어마어마하지 않나요? 연예인들이 기부 액수가 많기는 하지만 수익의 비율로 따지면 그렇게 많지 않은 비율일 수도 있습니다. 즉, 자신의 소득에 비례하여 기부하는 금액을 기부 노력이라고 합니다. 또한 자신의 이미지를 위해서도 기부를 하고 이기적인 이유로도 기부를 하기도 합니다. 특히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세금 감면 혜택이 있기 때문에 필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때로 누군가의 선행을 보는 것만으로 배가 아프기도 하고 때로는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 존경의 박수와 찬사를 보내기도 합니다. 이렇게 누군가의 선행과 도움을 보는 것만으로 자신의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버드대학교 의과대학에서 한 실험을 하였습니다. 실험 대상자들에게 마더테레사 수녀 활동 영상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게 한 뒤에 실험 대상자들의 스트레스 수치를 측정하였는데 면역 항체 수치가 높아지고 스트레스 지수가 줄었다는 연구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면역력이 높아지고 스트레스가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신기하지 않나요? 또 다른 연구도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만 원을 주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 기부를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드릴 겁니다. 즉, 말을 했지만 사용의 선택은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여러분들은 그 만 원을 어디에 어떻게 사용하실 건가요? 실험에서 학생들에게 이렇게 만 원을 주면서 결과를 관찰하였습니다. 학생들 중에서 자신에게 더 많은 돈을 가지고 있었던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더 높은 수준의 코르티졸이 분비되었습니다. 이 코르티졸이라는 것은 스트레스 호르몬입니다. 이 호르몬은 다양한 육체적인 문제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일상적인 소비 습관이 우리 건강에 영향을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약을 하자면 친사회적 소비를 하거나 또는 누군가가 친사회적 소비를 하는 모습을 보거나 누군가가 친사회적 행동, 즉 타인을 돕는 행동, 봉사행동이 대표적인 예시겠죠. 여하튼 이러한 타인을 위해서 돕는 행동을 보는 것만으로 우리의 면역력이 올라가고 스트레스 수치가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요즘 한국 권력층들의 문제, 안 좋은 뉴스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며칠 전에 어떤 한 간호사가 지하철에서 갑자기 쓰러진 시민의 한 생명을 살린 뉴스를 본 적이 있습니다. 제가 뭔가 지금 이 말을 하면서도 기분이 약간 고양되는 느낌이 느껴지는데요. 착각일까요? 가끔은 좋은 뉴스들만 찾아서 보는 것도 행복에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어떤 누군가의 선행을 보는 것만으로 질병 예방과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영상이었습니다.